네, 안녕하세요. 전 서울웹툰 아카데미에서 드로잉 그리고 일러스트 수업의 멘토를 담당하고 있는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잘 알려진 작품으로는 음악 게임 중에 이제 디제이맥스라는 작품이 있고요. 그리고 대만의 게임 제작사에서 만든 그 디모라는 음악 게임에서 일러스트 및 배경 애니메이션의 원화 제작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서브컬처 그 콘텐츠 제작 회사에서 뮤직비디오 그리고 크리에이터 분들의 앨범 자켓 이미지 그리고 또 다양한 게임들의 홍보용 일러스트 제작으로 많이 활동을 했었고요. 웹툰에서는 철인 캉타오 시그마라는 작품으로 파란에서 연재를 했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분야도 다양하고 걷게 되는 길도 천차만별이라 콕 집어서 이걸 해야 된다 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아무래도 공통적으로 필요한 역량은 그림을 그려내는 능력이겠죠. 그래서 채도, 명도, 그리고 원근법, 디자인 기초, 이런 그 미술 기초에 대한 지식에 대한 공부는 꼭 필요한 것 같고요. 그것들을 이제 이미지화하기 위한 그 능력으로 수채화나 드로잉, 소묘, 그리고 CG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내는 경험들이 꼭 필요한 공통적인 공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제 공부를 정말 싫어했거든요. 예, 공부를 한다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진 않았고요. 오늘 뭐 그리지? 예, 라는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그냥 많이 그려냈습니다. 많이 그려내고 그릴 때마다 아쉬웠던 부분들을 다음에 좀 더 잘 그릴 수 있게 반성해 나가면서 그림을 반복해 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남들 눈에는 그래도 저 사람 잘 그린다 라는 수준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의 경험에 비춰서 말씀드리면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직업은 혼자 하는 직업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타인과 이제 교류가 좀 많을수록 좋고, 물론 그림은 당연히 잘 그려야겠지만 사람도 많이 만나고 대화도 많이 나누고 커뮤니케이션을 좀 잘 할 수 있는 게 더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딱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한 가지 형태의 일러스트 작업만 하신 분은 거의 찾기가 어려워요. 이를테면은 어떤 SNS 플랫폼을 타겟으로 잡고 쭉 그림을 연재해 나가기로 마음을 먹더라도 이렇게 유명세가 조금 생기고 나면은 굉장히 좀 재밌는 일이 다른 데서 훅 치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게 잘 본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업체가 됐든 다른 개인이 됐든 여러 가지 좀 다양한 경험을 할 기회가 생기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겠죠. 타고나야 되는 영역이 분명 존재하기는 해요. 일단 사람이 모두 이제 같은 스펙을 갖고 태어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조금 분야가 나뉘어져 있죠. 그런 그 타고난 상상력에 대한 타고난 감각 이런 것들이 부각되는 게임들이 있고, 좀 처음 보는 새로운 느낌보다는 익숙함을 추구해야 하는 좀 대중성을 노린 그런 게임들은 그런 상상력보다는 기존에 존재했던 유행한 것들, 그리고 지금 당장 인기가 많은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게임의 반영이 좀 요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충분히 연습으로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고, 타고난 영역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포기해야 되는 영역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봅니다. 체육으로 치면 다들 우사인 볼트가 될 수는 없잖아요. 보통 클라이언트에서 일반적으로는 디렉팅을 해주는데요. 아닌 경우도 있죠. 근데 아닌 경우일 때 제작하는 입장에서 조금 난해한 부분이나 막히는 부분, 그리고 방향성 제시가 필요한 부분은 얼마든지 본인이 먼저 좀 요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러면은 제작 도중에 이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서 작업을 재작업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좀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작업 툴에 대해서 교육을 받은 거는 이제 대학 때 정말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교육을 받았었고요. 요즘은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 보면 정말 그 튜토리얼부터 시작해서 자잘한 팁들까지 이제 좀 다양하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필요할 때마다 검색을 통해서 습득을 하는 편이고요. 요즘은 그 액정 타블렛 기반으로 좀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CG 일러스트를 그릴 때, 이제 디지털 작업을 할 때 가장 독처럼 좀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 뭐냐고 하냐면 저는 컨트롤 Z라고 보거든요. 되돌리기 기능. 그게 이제 수작업으로 치면 지우개인데, 이게 버튼 한 번만 딱 누르면은 되돌아가 버리니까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선을 마음에 드는 선이 나올 때까지 그었다가 지웠다가 그었다가 지웠다가를 굉장히 많이 반복하는 편이에요. 대부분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이 그런 버릇을 처음에 이제 갖고 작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이제 곰곰이 좀 따져보니까 버튼을 누를 때 드는 이 피로감과 손목에 오는 피로감이랑 드는 시간 이런 것들이 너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컨트롤 Z가 있지만 없다고 생각하고 가급적이면 선 하나를 그을 때도 좀 신중하게 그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주로 거래하는 회사들의 그 프로젝트 사정에 따라서 일이 있었다가 없었다가 하는 좀 그런 프리랜서 작가분들 기준에서는 수입이 일정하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뭐 특정 SNS나 플랫폼 기반으로 본인의 브랜드를 구축하시고 그리고 팬층도 어느 정도 구비가 돼 있는 그런 팬층을 활용해서 자신만의 뭔가 컨텐츠를 끊임없이 만들어내시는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은 조금 예외라고 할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는 좀 굉장히 철장사라고 생각해요. 매번 후회하죠. 어떨 때 후회하냐면 일을 받을 때는 굉장히 신나 있다가 마감일이 임박하면 임박할수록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마감을 멋지게 마치고 나서는 또 이제 내가 해냈다, 그렇게 하루 정도 기쁨에 차 있다가 또 두근거리며 일을 받고 또 후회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한 후회들을 다 모으면 한 100번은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삶이라는 단어를 운운해도 될 정도로 제가 오래 살진 않았지만 <laughs> 굳이 말씀드리자면 좀 롤러코스터 같아요. 들었다 놨다 하네요. 예.